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분들. 오늘은 캐릭터 심층탐구 16번째 이솔렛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솔렛은 룬의 아이들 원작에서 굉장한 미인으로 알려졌으며 신성찬트와 티엘라의 유일한 계승자이고 검술 실력도 상당히 뛰어나다고 묘사되었는데요. 그래서 테일즈위버 내에서는 플레이하는 유저분이 어떻게 느낄지 궁금했는데 그럼 오늘의 게스트를 모셔서 이솔렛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오늘 인터뷰에 참여해주신 복승님 정말 감사드리며 그럼 질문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솔렛 초기부터 쭉 이솔렛만 해온 복승이라고 합니다. 쌍검이라는 매력과 당시에는 볼 수 없었던 스타일리시한 매력에 빠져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신성찬트는 마방이 주스탯으로 다른 딜러들이랑 비교했을 때 비교적 단단하면서 안정적이고, 티엘라는 빠른 공격과 무딜 형식의 원딜, 콤보 형식의 근딜 두 가지를 골고루 사용하여 서로 다른 매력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티엘라는 능각이 있는 퓨어 딜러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대신 아군에게 피해량 증가, 속성 증가 등등 여러가지 도움이 되는 퓨어 딜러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맥댐이 막힌다는 과정으로 본다면 상당히 상위권이라 생각합니다. 만약 맥댐이 막히지 않는 콘텐츠라면 나름 중위권 이상은 유지한다 생각하고, 찬솔과 티솔이 여기서 비교되는 게 티엘라 계열은 콤보가 가능해서 딜적인 면은 티엘라가 좀 더 좋은 편입니다. 티솔은 콤보, 찬솔은 무딜이라 생각하시는 게 좋습니다.
사실 둘 다 비슷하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솔렛은 신성찬트 티엘라 둘 다 스킬을 사용할 수 있다 보니깐 디버프, 버프도 똑같이 공유가 가능합니다. 그렇다 보니 시너지적으로 볼 때 둘이 똑같은 수준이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솔렛은 각각 계열이 다르더라도 페널티를 받거나 스킬을 못 찍는 등 제한이 없기 때문에 티솔, 찬솔을 나누는 경우는 취향 차이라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방어적인 측면만 봤을 때는 마방 캐릭터인 찬솔을 절대 이길 수 없습니다. 사실 홀리쉴드는 티엘라 계열 스킬이긴 한데 MP가 소진되는 큰 단점이 있어서 티엘라보다 신성찬트가 효율이 더 좋습니다. 신성찬트를 추천드립니다. 딜적으로 준수하고 일단 무엇보다 마방 캐릭터라는 큰 메리트 때문에 티솔이랑 비교했을 때 콘텐츠 입장컷이 비교적 낮은 편입니다. 장점은 빠른 중딜과 버프, 디버프, 힐 등 다재다능한 면입니다. 단점은 티솔렛 한정으로는 약한 방어력과 신성찬트 한정으로는 콤보를 쓸 수 없다는 점입니다. 대부분 티엘라 계열부터 시작해서 접는 분들이 많으세요. 신성찬트로 먼저 시작해서 천천히 즐기시다가 둘 다 매력 있는 캐릭터이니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둘 다 해보는 걸 추천합니다.
2022년이 어느덧 끝나고 2023년 계묘년의 새해가 밝았습니다. 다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오늘은 이솔렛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이제 진짜 2023년이네요. 2023년 안에 녹턴과 시벨린 다들 한 해 동안 고생 많으셨고 2023년에는 모두 다 건강하고 모든 일이 잘 풀렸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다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